WILK'S STORY 2, 윌크의 두 번째 이야기. 밀크가 아닌 윌크로 태어난 윌크는 앞글자 하나로 의사에게 불치병 진단을 받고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천재 이발사 브래드를 찾아가는 것뿐이라고 생각하고 브래드 이발소에 찾아갑니다. 브래드는 윌크를 고쳐주기 위해 갖은 애를 쓰지만 윌크를 고쳐주는 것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윌크는 밀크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윌크는 너 하나뿐인 거야. 오, 이 대사 되게 멋있다. But there's only one Wilk in the world. 불치병을 고치기 위해 브래드 이발소에 찾았지만 무슨 방법을 써도 W 뒤집히는 게 어려 보입니다. 절망하는 윌크에게 가끔씩만 자상한 브래드 사장이 해준 다정한 말입니다. 윌크를 생각하고 배려서인지 아니면 빨리 퇴근하기 위한 꼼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표현을 조금 유창하게 표현해보면 We are only Wilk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윌크는 너 하나뿐인 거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But there's only one Wilk in the world. 이거를 세아 이름을 넣어서 읽어볼까요? But there's only one 세아 in the world. 한번 읽어볼까요? They're all done. 다 끝났다. 밀크로 바꿔줬네. 근데 왜 뭐가 이상해지나? 우와, 새 것 같아요. 완전히 새 우유로 태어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하하하. It's look good as new. I feel like an entirely new milk box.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새롭게 태어난 것 같았대. 근데 다시 바뀌네, 윌크로. Oh, why? 바로 특별해지기 위해서란다. 헉. Because they want to become unique. 응? 뭐야 이거? 모든 빵들이 저마다 특별한 매력을 갖고 싶어하지. 빵들은 여기 와서 다른 새로운 매력을 가지고 싶어하고 수십 개의 상자들과 다른 빵들보다 눈에 띄기를 원하지. 그래서 윌크야, 넌 남들보다 유리한 거야. 무슨 뜻이세요? Every bakery item want to feel special. They come here to become somebody new who stand out from the box of the dozen. So really, Wilk, you have the advantage. What do you mean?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What do you mean이 무슨 말이니? 윌크가 왜 울지? 생각해봐라. 모든 우유가 걔네들의 엄마와 모두 똑같은 머릿속에 밀크라고 인쇄되어 있잖아. 어? 그런데 이 세상에서 윌크는 너 하나뿐인 거야. 내가 특별하다고? 왜? 그렇군요. 저는 저만의 특별한 우유가 될 운명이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브레드 이발사님. Think about it. Everyone and their moms has milk on their heads, but there's only one Wilk in the world. I'm just unique. Why? Of course. I mean to be my own unicorn. Special box. Thank you so much, Mr. Bread. 아, 이렇게 해서 이제 Bread 사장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야. 완전히 새로운 우유로 태어난 것 같아요. I feel like an entirely new milk box. 그래서 윌크, 넌 남들보다 위대한 거야. So real Wilk, you have the advantage. 유리한 거래. Advantage. 그만 읽을까? 안녕.